안녕하세요. 세란병원 신경과 전문의 윤승재 과장입니다. 네, 파킨슨병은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인 치매와 마찬가지로 완치가 불가능한 질환입니다. 따라서 약물도 어, 몇 개월, 몇 년만 복용하는 것이 아니라 고혈압이나 당뇨처럼 꾸준하게 복용을 하는데요. 어, 병이 진행하는 경우에는 약, 약물의 용량을 늘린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약제를 추가해서 증상을 조절해 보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런 약물 복용을 통해서 환자가 일상생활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이 없을 정도의 상태로 만드는 것이 현재 파킨슨병 치료의 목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